애끓는 마음으로 기다려왔던 남북 이산가족 상봉이 오늘부터 이박 삼일간 진행됩니다. 고령의 이산가족들이 나서는 행사인 만큼 이 차 상봉 행사를 순조롭게 마칠 때까지 정부는 만전을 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아직도 상봉을 기다리는 이산가족의 수가 칠만 명이 넘어갑니다. 더 이상 남북 간의 정치적, 군사적 대결로 인해서 이산가족 상봉이 좌우되는 일은 없어야 할 것입니다. 생이별의 아픔을 평생 안고 살아가야 하는 고령의 이산가족들이 마지막 소망을 풀어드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이번 행사를 계기로 이산가족 상봉 행사가 정례화되어야 합니다. 남북은 조속한 시일 내에 당국 간 회담을 통해서 이를 위한 논의를 이어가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오늘의 만남을 계기로 남북이 신뢰회복을 더 한층 강화할 수 있도록 그런 남북 관계의 개선의 길로 가기를 간곡히 기원합니다. 두 번째는 어제 청와대에서 제안했던 오자회동 관련 내용입니다. 어제 박근혜 대통령이 현기환 정무수석을 통해 새누리당과 새정치연합의 대표와 원내대표들이 참석하는 오자회동을 제안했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 새정치연합은 여야 대표만 참여하는 삼자회담을 역으로 청와대에 전달했습니다. 대통령이 해외 순방의 결과를 설명하고 국정 운영과 관련해 여야의 지도자들을 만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이번 회동이 또다시 거대 양당만의 논의의 틀이 되고 엄연한 원내 삼 당인 정의당이 배제된 것은 매우 유감입니다. 다양성이 존재하는 우리 사회에서 정의당이 대변하고 감당해야 될 민심이 있고 대통령은 그 비판과 그 마음들을 듣고 국정에 임해야 합니다. 또한 이번 방미는 여러모로 돌아볼 측면이 있는 해외 순방이었기도 합니다. 한미 공조의 강화를 앞세워 성과를 부풀리기는 하지만 굴욕 외교, 의전 외교 이런 말들로 실익 없는 무능한 외교를 질타하는 목소리도 큽니다. 또한 노동개혁과 역사교과서 국정화 문제처럼 무대포로 밀어붙여서 꼬인 국정 현안이 산더미입니다. 모두가 민주주의와 민생과 직결된 문제이고 박근혜 대통령 스스로 좌초한 일입니다.
따라서 이번 회동이 진정 국민을 위한 만남이 되려면 대통령이 남 이야기하듯 국정을 논하거나 꼬인 정국을 적당히 회피하려는 수단으로 이용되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정의당은 이번 회동 제안이 정치개혁과 민생 그리고 민주주의의 전반에 대한 성찰의 자리가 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정의당을 배제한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유감을 표합니다. 마지막으로 국정교과서 관련 내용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막무가내식 국정교과서 추진이 갈수록 어처구니 없는 사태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제는 멋대로 사십사억의 예비비를 책정해서 국정교과서를 추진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입 여부를 놓고 논란 중인 국정교과서 추진이 박근혜 대통령의 마음속에는 이미 버젓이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교육부 관계자들이 한 목소리로 예산 확보가 어렵다고 답한 바 있고, 황우여 장관 역시 국회의 의견과 여론 수렴을 거친 뒤 결정하겠다고 했습니다. 아직 대한민국 역사 교과서는 국정이 아닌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모든 것이 다 완료된 것처럼 조용히 예상을, 예산을 편성하니 이 정부는 절차도 없고 준법 정신도 없는 정말 막가파 정, 정부입니다. 이것은 어떤 저항이 있더라도 무조건 밀어붙이겠다는 박근혜 대통령의 강력한 의지가 없으면 벌어질 수 없는 현상입니다. 군부 독재의 사슬이 시퍼렇던 전두환 정권 하에서도 국정교과서는 자유민주주의에 위배된다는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지금 박근혜 정부는 대한민국을 바라보는 시각이 전두환 독재 정권보다도 못한다는 반증입니다. 국민들을 강압적으로 짓누르고 입을 틀어막는 독재 정권의 말로는 뻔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더 이상 역사에 먹칠하지 말고 국정교과서라는 허무맹랑한 망상에서 벗어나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